기억에 남는 날짜인 3월 3일 KBS 1TV 전국 노래자랑은 기쁜 소식을 알렸습니다. 회사 설립을 기념하는 정신에서 그들은 특별 방송을 개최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저 평범한 방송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KBS 아나운서들의 숨겨진 재능을 세상에 공개하는 것이었습니다. KBS 본사와 각 지역 사무소에서 활동하는 인상적인 25명의 아나운서 그룹이 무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숨겨진 재능을 밝히고 가수 능력을 공중파를 통해 울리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저 축제가 아니라 지난 51년 동안 KBS를 지원해온 헌신적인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현하는 진심 어린 축하였습니다. 특별 축하 무대는 유명한 트로트 가수 김호중, 박서진, 그리고 이혜리의 존재감으로 빛났습니다. 무대를 불태울 수 있는 열정을 가진 김호중은 그의 히트곡 너를 필요로 해를 불렀습니다. 박서진은 진아야 이를 아름답게 연주하며 관객을 매료시켰습니다. 이혜리는 그녀의 독특한 매력과 재능으로 자갈치 아줌마 대해석으로 축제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날이 다가왔을 때 KBS 1TV 전국 노래자랑 특별방송은 3월 3일에 방영되었습니다. 예상대로 그것은 시청자들로부터 열렬한 반응을 얻었습니다. KBS 아나운서들의 숨겨진 재능과 감동적인 공연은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뉴스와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알려진 아나운서들은 일상 업무 외에도 다양한 재능을 선보임으로써 관객을 놀라게 하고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이에는 노래, 춤, 코미디 등이 포함되어 있어 시청자들 사이에 놀라움과 즐거움의 파도를 일으켰습니다. 시청자들은 아나운서들이 노래를 이렇게 잘할 줄이야. 정말 재미있고 감동적인 방송이었습니다. 보통은 엄숙한 이미지를 가진 아나운서들이 무대에서 열정적으로 춤추는 모습을 보고 웃음이 터졌습니다. 아나운서들의 진실한 공연에 감동받았습니다. 좋은 시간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코멘트를 통해 그들의 놀람과 기쁨을 표현하였습니다. KBS 1TV 전국 노래자랑 특별방송은 그저 성공한 것이 아니라 대성공이었습니다. 그것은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기쁨을 선사하였고 그들은 아나운서들의 진심 어린 공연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방송은 트위터와 페이스북과 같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많은 주목과 긍정적인 반응을 받았습니다. 이 특별 방송은 KBS 아나운서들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청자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제공했다는 점에서 칭찬받았습니다.